안녕하세요. 약초본가지기 지산입니다. 오늘은 자연산 야생 산도라지를 채취해 왔습니다. 자연산 야생 도라지와 도라지, 어, 장생 도라지, 이렇게 도라지를 세 가지로 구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도라지를 일반 말하는 도라지는, 우리가 말하는 도라지는 밭도라지입니다. 밭도라지는 말 그대로 밭에서 재배하는 도라지를 말하는 거죠. 그 도라지와 그 다음에 장생도라지, 장생도라지는 산에 씨를 뿌려서 인위적으로 키우는 도라지를 장생도라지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야생에서 자라는 자연산 산도라지가 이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죠. 도라지는 우리가 흔히 말하면은 인삼으로 치면 됩니다. 밭에서 키우는 인삼. 말 그대로 도라지도 밭에서 키우는 거니까 도라지 그 인삼처럼 삼으로 보면 되는 거죠. 어, 우리 산에 씨를 뿌려서 사람들이 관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키우는 게 이제 도태시키고 또 살아남고 하는 거를 장생도라지라고 하죠. 밭도라지 씨를 산에 뿌려서 키우는 거죠. 그걸 장생도라지인데 도태시키면서 이렇게 키워서 이십일 년까지도 키우는 게 이제 장생도라지라고 하죠. 장뇌삼으로 연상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자연산 산도라지는 말 그대로 산삼으로 치면 되죠. 자연에서 스스로 발하고 스스로 살아남은 거죠. 어, 제가 이 채취해온 도라지들은 무인도에서 키운, 섬에서 키운 겁니다. 그 척박한 환경에서 삼십 년, 사십 년 스스로 살아남은 거죠. 바위 절벽에 붙어서 그 모진 그 환경 속에서 억척으로 살아남은 이 도라지의 약성은 일반 밭도라지에 비해서 약성이 열 배 이상 차이 납니다. 열다섯 배까지 차이 난다고 하죠. 그렇게 그, 그 귀에서 그 약성이 좋은 게 아니고 어, 척박한 환경에서 스스로 그 살아남으면서 그 모든 그 영양분을 아주 그걸 그 흡수하면서 뭐 바위 틈에서 그 없는 영양분을 억수로 그 빨아들이면서 그렇게 자라는 거기 때문에 밭에서 뭐 우리가 비료를 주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거름을 주고 해서 키우는 도라지하고 약성은 엄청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 효능에서 차이를 봐야죠. 우리 흔히 배즙이라든가 뭐 그런 그 배 도라지 생강즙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그냥 완화 증상은 시킬 수 있습니다. 그 배즙이나 이런 목을 기관지의 긴장을 풀어주고 하는 완화 증상은 있을 수 있어도 치료 효과를 봐야죠. 그러면 어, 가래 정도를 만약에 본다고 이야기할 때 가래 정도는 한 두세 번 정도 보면 가래가 바로 삭아본다는 걸 본인이 느낄 수 있습니다. 그건 누구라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침으로 삼켜야 됩니다. 단 이 분말을 상태로 침으로 삼켜야죠. 그러면 바로 이렇게 삭아버린다 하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천식의 완치 사례를 아주 많이 봐왔죠.
이 분말을 드시면서 천식을 완치시킨 사례를 주변에서 이걸 드시면서 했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자신있게 권하는 거죠. 어, 드물게 간혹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씨오피디, 그 폐쇄성 폐질환을 앓는 분들이 이 산도라지를 가지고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, 그분들 이 화장실까지를, 방 안에서 화장실까지를 혼자 스스로 못 걸어가서 드라이어로 갖고 입안에 바람을 불어 넣어가면서 화장실까지 다니셨던 분이 도라지를 드시면서 어느 날부터 사회생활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 우리 가게까지 직접 찾아오기도 하고 이걸 뭐 드시면서 그 정도의 약성이죠. 이 산도라지가 내두를 보면은 나이테가 나옵니다. 이 산도라지와 집도라지의 차이는 내두를 보면 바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집도라지는 사 년 자라기 때문에 뭐 내두가 생길 리가 없죠. 그렇지만 이 산도라지 같은 경우는 내두가 뿌리보다 더 긴, 이 정도 내두입니다. 지금 이 작은 뿌리에 내두가 이렇게 하면 내두가 이 살 헤아려 보면은 한 사십 개씩 삼십 개씩 나와요. 그럼 삼십 년, 사십 년씩 된 거예요. 전부 다 이 도라지들의 뿌리. 이거 같은 경우는 엄청난 거죠. 내두가 약통보다 내두가 더 많은 경우죠. 이러다 보니까 약성이 세질 수밖에 없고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이 가치를 따지자면은 정말 산삼 이상에 가는 가치가 산도라지라고 봐야 되죠. 산삼도 요즘 뭐 십오 년, 이십 년 이렇게 되는데, 산도라지 이게 야생에서 바위 절벽에서 삼십 년, 사십 년을 자랐으니까 약성은 어디만큼 좋다고 봐야 되죠. 약초본가 산도라지 분말, 정말 제가 보증할 수 있고 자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믿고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